청심청예단 동아리는요, 2017년 호신술과 복싱에 관심이 많던 남학생들이 처음 만든 호신술 동아리였는데요. 좀 더 의미 있는 활동을 하고 싶어 푸른 가족 캠페인을 하게 됐는데 그 캠페인을 기점으로 저희 청예단 동아리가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. 실제 일어난 학교폭력 사건을 토대로 한 모의 법정으로 학생들에게 학교폭력을 하면 안 된다는 그런 경각심을 주는 활동을 했습니다. 예방 포스터를 만들어서 학교 곳곳에 배치를 하고 또한 점심시간에 그 포스터를 갖고 급식실에 서서 학교 폭력을 하지 말아야 된다는 그런 구호를 외치면서 캠페인 활동을 합니다. 더 많은 학교들이 이 청예단 동아리를 만들고 같이 활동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저희가 캠페인을 지하철역이나 뭐 여러 장소에서 했는데 뭐 사람들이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참여해 주신다고 그런 의사도 밝히셔가지고 그런 반응이 조금 나왔습니다.
학교 폭력 예방 차원에서의 그런 활동이 더욱더 잘 진행될 수 있었던 것을 직접 옆에서 보고 저도 함께 배우고 느꼈습니다. 정말 축하하고 이 활동이 고등학교와 함께 연계되어서 더 잘 되기를 지원하겠습니다.
이 학생들의 활동으로 학생들의 안전하고 그리고 화기애애한 학교 분위기를 만들기 위해서 평소 노력하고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.
청예단 화이팅!